먹어. 힐 안 되는데? 힐하고 있는 거 맞지?
선수
1바질토. 딱 뭉쳐있어. 피하고.
4, 3, 2, 1, 4, 3, 2, 1.
1조? 밀어 이거 한번. 미친 별씨 자꾸 불사조한테 들어가.
충격파.
피해 피해 피해.
4, 3, 2,
도발할게. 도발했어. 그 다음에 바로 넘어간다. 넘어간다.
충격.
됐고. 쇄도 위로 쏜다. 야, 누구냐 저 법사. 야, 지렸다. 금방 법사. 저 위에서 바랐던 사람. 근데 딜이 안 된다? 무슨 일이야 이거. 왜 딜이 안 돼?
충격. 4, 3,
왜 딜이 안 돼?
1.
오케이. 피했다 새끼야.
4, 3, 2, 1.
사술사 쪽. 홍봉사제 살아.
공격 조심.
도발 좀 해주고. 암살자 조져야 되고. 망토 잘했고. 망토 30초 뒤 마귀 차단 좀 잘해주고. 암살자 마무리 해줘야 되고. 제압자 타겟 딜하고. 제압자 두 번째가 나올 거고. 이거 정수의 샘 채워야 되고. 샘 채워야 되고.
보스 도발.
도발했고. 블러드를 켰어야 됐고.
4,
망토 오니까 망토 잘 하시고. 블러드 켜 빨리! 주입사 잡아. 넘어가야 될 거고. 내가 이거 도발 한번 할게. 풀렸으니까 넘어갈 거고. 주입사 잡아. 일로와. 주입사 잡아. 뛰어온 새끼부터 이거 X부터. 나 스턴 넣을게. 잡아 이 새끼부터. 빨리 빨리 주입사. 가운데다가 레게면 바질토 해놓고. 바질토 해놓고 주입사 끝까지 넘어가. 그러면 넘어가. 됐어. 주입사 다 잡혔어. 넘어가. 구슬 먹고. 뭉쳐 저기. 뭉쳐. 저기 뭉쳐. 달에 뭉치라고.
보스 도발. 4,
뾰로님 내가 한번 제압자 갖고 갈게.
1,
한번 밀어줄래 이거? 그 다음 망토 준비. 망토 준비. 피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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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해. 망토 준비. 이제 온다. 4초.
4, 3, 2, 1.
간다 망토. 야 이거 땡기지마 이씨. 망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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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망토. 됐고. 넘어갈 거고. 이거 도발 한 번만 해줘. 나 켈테스 도발해줄게.
충격.
새우도 쭉 피해 쭉 피해 쭉 피해. 쭉 데리고 올게. 쭉 데리고 올게. 나 망토 준비. 10초 남았어요. 10초. 망토 10초 남았고. 있는 거 다 쓸 준비하고.
4,
내가 제압자 도발해줄게.
1.
같이 맞고 같이 맞고. 망토 준비. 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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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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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충격.
잡았다 이 새끼. 씨발 잡았다. 다 써 다 써 다 써. 오숙도 쓰고 다 써. 오숙 썼구나.
공격 조심.
램드만 쳐 램드만 쳐. 잡았어 이 새끼 이거. 야, 이 새끼 진짜 개징의 새끼 이거. 같이 맞고 같이 맞고. 한번 좀 한번 밀어주면 좋겠는데 쓸 수 있는 게 없네. 쇠도 피하고.
3, 2, 1.
오케이.